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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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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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아노 보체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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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아, 루치아노 보체티 아, 전설의 마피아 가노라 루치아노 보체티.
아빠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아의 절대적 생존 방식 무시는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아빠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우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랗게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이제부터 진짜 나를 따라합니다. Family, Music. 와우, 잘한다. Music, 오케이, 한 번 더! Family! Life! Music! 고마워요. 자, 이제부터 빨라질 거니까 다 앉아 이제.
빨리 말하세요. 기자회견 같잖아요.
자, 모두 일어나세요. 벅차네요. 네. 자, Family. Life. Music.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욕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아 레스토랑 칼리토 올리브오일.
와, 잘한다.
비즈니스 정말 잘할 거예요. 드디어 저질렀어요. 생존 방식. 그래서 오늘 패밀리
아.
네. 오케이. 앵콜은 <laughs>
우리들의 공연도 오늘이 마지막.
아, 네. 앵콜은 미아 파밀리아 일단 할게요.
너무 우울하게 하지 마시고요.
우울해. 마지막이라서.
내 이름은 써니보이, 사랑하는 아버지의 양아들. 햇빛 밝은 거리에서 구걸하던 어린아이. 내 이름은 뚜띠, 사랑하는 파파의 파랑새. 태어나던 그날부터 사랑받은 귀염둥이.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제 너를 용서 못해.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파파의 복수, 나는 뉴욕의 강하너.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두 개 준비했어요. 그래서.
잠깐, 잠깐, 잠깐.
자, 어.
그 전에 어, 저희가 오늘 막공이에요, 그죠? 네. 저희가 이제 봄 페어로는 오늘이 마지막 공연인데 어, 일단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처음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또 많이 끝까지 응원을 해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 가지 감정과 생각들이 들지만 좋은 기억만 갖고 물론 아직 마지막 공연이 남아있지만 우리들의 공연은 오늘이 마지막이니까 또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니까 한마디씩만 할까요?
되게 잘하시네요.
아, 되게 잘해.
오늘 뭐 오늘 돈 더 받아요?
야, 아, 준비했어?
네.
어, 되게 나도 되게 놀라서.
우리 창용이.
어, 역시 역시. 어, 역시.
역시.
네, 우리 오스카 역할의 창, 창용 씨부터 기왕 진행한 거 끝까지 할게요.
어, 어, 와, 잘하네.
너무 형들이랑 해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고요. 항상 형들이 너무 좋았어요. 지금도 너무 좋고 편하게 계속 진짜 무대 위에서 살아 숨쉬었던 게 영광으로 생각이 들고, 형은 걱정했다고 하는데 사실 저는 걱정 안 했어요. 괜히 하는 얘기예요. 하나도 걱정 안 했고 늘 매번 같이 무대에서 살아 숨쉴 때마다 행복했고 그 감동을 관객분들이 같이 느낄 수 있어서 그게 좋았든 안 좋았든 어쨌든 그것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좋았고 행복했습니다. 너무 형들한테 좋은 에너지 너무 많이 배우, 받고 가고 너무 많이 배우고 너무 일단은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제가 공연하면서 이렇게 행복한 공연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매 순간순간 정말 네. 진짜 살아있다는 게 정말 네, 느껴진 공연이었어요. 정말로. 일단은 관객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항상 매사 정말 열심히 하려고 했고 그리고 최선을 다했거든요. 그리고 관객분들하고 같이 호흡을 이렇게 맞출 수 있다는 이런 공연이 저한테는 어, 정말 가슴속에 가장 크게 남는 공연인 것 같습니다. 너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규원이하고 창용이가 너무 또 옆에서 또 같이 세 명이서 무대, 물론 다른 페어들 다 같이 다 네, 했지만 오늘이 저희가 마지막 공연이니까 아, <laughs> 아니 아니 진짜로 너무 편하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관객분들한테 너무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는 뭐가냐니까.
전 진심으로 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음, 저희는 오늘 끝이지만 그래도 공연을 아직까지 네 번 남았죠? 네, 네 번 다 다 사랑해 주셨으면 <laughs> 감사하고
막공 때 얘기할 거 남겨두세요.
어, 어 남, 남겨놓을게요. 남겨놓고. 자, 그러면 <laughs> 앵콜 할게요.
아니,
네,
어.
아니 여기 왜 안,
아, 안 했어? 아, 그래.
아, 아니, 아니요, 저는 아니 저는 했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저는 했어요. 아, 제가 제일 처음 했어요.
어, 했잖아.
네? 그건 사회 하신 거잖아요.
그래, 그래. 규, 규원이. 어, 미안해,
아,
사회자님으로 오신 거고 지금.
미안해.
예, 뭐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사실 저는 뭐 뒤늦게 들어와가지고 많이 도움이 필요했었는데 그래도 많이 도와줘서 사실 또 우리가 그,
처음 만났어요.
그 여기서 처음 만나기도 했고 연습실에서 사실 좀 더 친하게 지냈어야 되는데 예. <laughs> 이렇게 말하면 이상하다.
아, 친했어, 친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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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상하다.
야.
어, 그러니까
아니
엄청 친했어.
안 한다고 했잖아.
엄청.
갑자기 왜 지금.
엄청 친했어요.
<laughs> 아이, 농담이고요. 아니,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좀 저는 개인적으로 걱정을 했었던 부분이 이제 어 이제 허규 형, 그다음에 승현이 형, 성재 형 이제 초연 멤버 페어였고 그다음에 또 다른 팀은 휴더풍이었고 또 저희는 사실 예, 저희는 사실 그 두 팀에 비해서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두려움과 걱정이 조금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아니
나는 없었어, 나는 없었어. 난 다 이길 수 있었어.
나는 이제 또 오늘 처음 생각해봤어.
진짜로. 단 한 번도.
아, 그런 생각을 하는구나.
어, 전혀, 전혀, 전혀.
제가 걱정이 많아서 그래요. 어쨌든 그랬는데 그 어쨌든 이렇게 또 마지막까지 또 함께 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마지막까지 좋은 기억과 좋은 추억을 함께 공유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앵콜 갈까요?
예, 예, 예. 자, 그러면 우리 어? 아, 그럴까? 술의 기원? 어, 그러면 우리 술의 기원 부탁해요.
그리울 거다 친구들아. 또 보자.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나란히 서 있는데 심심해서 신께서 다가와 어숙하게 말하기를 혼자 있기 심심하니 친구를 줄게.
먼 옛날 한 옛날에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나란히 서 있는데 심심해서 악마가 다가와 친절하게 말하기를 둘이 있기 심심하니 술이나 마셔.
둘이 있기 심심한
예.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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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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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불행해질 거야.
좋아.
술을 마시면 노래하고 춤추고
계속 마시면
쓰러져 잠들지.
더 마시면 우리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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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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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행복해질 거야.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자, 자, 잠깐만. 자, 어, 집에 가야지. 집에 가야지. 아, 리얼인데?
자, 제가 신청곡이 있습니다. 라임라이트 한번 합시다. 아니 뭐 나중에 혼나면 되죠 뭐.
네네. 라임라이트?
네. 난 이 노래가 그렇게 좋더라.
되게 좋아요, 기억나요. 같이 불러.
같이 불러요. 네.
무대 위를 비추는
눈이 부신 조명빛
Amore mio, 나의 신부 스텔라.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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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Italian wine, love of my life, my Stella. Moonlight, 칠흑 같은 밤길에 Moonlight, 내 마음을 비추는.
마지막 댄스 한번 해야 돼요.
잠들지 않는 아폴로니아, 우리들의 무대 영원히 잊지 못할 시간. 스텔라 amore mio, 나의 신부 스텔라. My life, life, my Italian wine, love of my life, my Stella. Love of my life, my Stella.
무대 위에 올라오셔도 되겠어요? 노래를 너무 잘하시네요.